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팁을 알려드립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내 하루가 왜 이렇게 정신없지? 그 이유 아마 아침의 시작에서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 루틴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루틴을 실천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1. 아침 루틴의 중요성. 아침은 하루를 시작하는 기초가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아침에 정신없이 시작하면 하루 전체가 그런 느낌으로 흘러가곤 하죠. 하지만 반대로 잘 계획된 아침 루틴은 집중력, 생산성, 심지어 스트레스 관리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심리학자들은 아침의 첫 일시간을 황금 시간대라고 부릅니다. 이 시간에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뇌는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상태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따라서 아침 루틴은 단순히 습관이 아니라 우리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중요한 도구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성공한 사람들의 아침 루틴 사례. 여러분이 잘 아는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 루틴의 중요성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애플의 팀 쿡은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운동과 이메일 확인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해요. 또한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는 아침 시간을 가족과 보내며 마음의 안정과 에너지를 얻는다고 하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모든 사람이 같은 루틴을 가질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자신의 삶과 목표에 맞는 루틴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3. 추천 아침 루틴 5단계. 이제 여러분도 실천할 수 있는 아침 루틴 5단계를 소개할게요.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기. 밤사이 우리 몸은 탈수 상태가 됩니다. 물을 마시면 몸과 뇌가 깨어나고 에너지가 충전됩니다. 5분 스트레칭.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몸의 긴장을 풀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보세요. 너무 복잡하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10분 명상 또는 호흡 운동. 하루의 목표를 생각하며 마음을 정리해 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가벼운 운동 또는 산책. 짧게라도 몸을 움직이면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엔돌핀이 분비됩니다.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죠. 하루 계획 세우기. 오늘 해야 할 중요한 일을 정리하고 우선순위를 정해보세요. 이런 작은 계획이 하루의 생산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결론: 아침 루틴의 효과와 도전 독려. 여러분, 이 아침 루틴 5단계를 실천하면 하루가 놀라울 정도로 달라질 거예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조금씩 실천해보세요. 중요한 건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오늘부터, 아니 바로 내일 아침부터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황금 같은 아침 루틴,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아침 루틴 그리고 하루의 변화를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